눈이 안 좋은가요? 시력이 안 좋은가요? 밤에 운전이 안 좋으신가요? 컴퓨터를 보고 있나요? 게임을 하고 있나요? 스마트폰을 보고 있나요? 밤에 운전이 안 된다고 하소연을 합니다. 컴퓨터를 많이 보는 사람입니다. 치유하는 천년 아로마 나무 숲속에 인탑에 나왔습니다. 녹색 갈증, 결핍된 녹색, 살아있는 녹색, 영원한 녹색, 치유하는 천년 아로마 나무 숲속에 인탑은 상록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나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항칠나무입니다. 에메랄드 골드입니다. 월계수나무입니다. 홍가시나무입니다. 올리버나무입니다. 비파나무입니다. 월계수나무입니다. 항칠나무입니다. 후박나무입니다. 종려나무입니다. 치유하는 천년 아로마나무 숲속의 인탑 속에서 자연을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